중이 제 머리를 깎지 못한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머리를 깎는 것은 뒤통수를 봐야 되기 때문에 자기 머리를 못 깎죠. 자기 뒤통수가 안 보이니까. 네. 그런데 이제 보통은 의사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먼저 자기 건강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진단하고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중국에 가끔 있다가 그 동네에 나이가 많은 중의가 있습니다. 뭐 머리 수염 하얀데 환자가 오면 손가락 셋을 손목에 딱 놓고는 눈치제가 감고는 어디 어디 문제 있다고 약 처방을 내줍니다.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되게 장수해요. 네, 장수해요. 먼저 자기가 자기 몸 관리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 진단해주고 약 처방을 떼주고 그리, 그러는 거예요. 어, 우리 성경을 보게 되면 쭉 이어서 계속 제사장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성소에 관한 얘기 나오다가 나중에 제사장 얘기 나오게 되죠. 제사장의 뭐 옷, 뭐 흉패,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깥에다 입었던 그 에봇 말고 안에다 받쳐 입는 옷, 그리고 속옷, 그리고 모자, 뭐 이런 데에 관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 성경에서 이렇게 제사장을 세우는데 제사장이 입어야 할 옷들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 보면 무슨 실로 하고 옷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고 굉장히 자세하게 우리가 이렇게 딱 보면 지금 진짜 뭐 옷을 만들 줄 모르는 나라도 아, 이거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짐작이 갈 정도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옷 솜씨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 딱 읽고는 이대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대로 만들 수도 있어요. 뭐 어떻게 청색실로 하고 옷을 달고 금방울을 달고 모자를 뭐 어떻게 하고 뭐 금패를 달고 다 이거 보면 너무 자세하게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할까? 이 모든 것은요, 이 아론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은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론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복장들 다 하나님께서 지금 아론과 함께하고 있다. 그 직책을 맡은 사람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오늘은 이 에봇 받침 옷 예, 먼저 나오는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시작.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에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맨 바깥에는 갑옷 저기 에봇을 입습니다. 에봇. 에봇을 입는데 그 안에는 뭘로 받쳐 입는가? 그 안에는 청색 옷을 받쳐 입습니다. 그 청색 옷을 통으로 만든 거예요. 기워서 만든 게 아니라 통으로 만들어서 이 목 구멍, 목이 들어가, 머리와 목이 들어가도록 중간에 구멍을 내서 이렇게 그냥 씌워서 입는 거예요. 어, 목만, 목하고 팔이 빠져나오게 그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청색 실로 만드는데 그 다음에는 그 가에, 가에다가 이 석류를 수놓아, 수놓고 그리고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간격을 두고 다는 거예요. 금방울, 에, 사람이 걸으면 그 밑에다 단 금방울들이 딸랑딸랑딸랑 그리고 소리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필요한가? 아론이 성소에 들어가서 섬기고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남으로 인해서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 소리가 남으로 죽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뭘 보여주는 것인가? 이 죽지 않는다라는 것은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도 죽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제 다음에 나오, 나오지만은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를 드리러 갈 때에 맨 먼저 뭐 하느냐? 자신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그리고 자신을 위하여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화목제까지 드립니다. 자신을 위하여 먼저 제사를 드리고 속죄 은혜를 입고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아론이 입은 이 옷, 이 직책을 상징하고 그의 사명과 또 그의 부르심을 상징하는 이 옷들을 입고 들어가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은혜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렇게 섬기고 이 자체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증거가 뭐냐? 딸랑방울이 소리 나는 거예요. 예, 아니면 하나님 쳐 죽이면 소리가 안 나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어, 제사를 드리러 들어갈 때는 허리에다가 깃까지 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듣고 있어요.
다른 제사장들이 다른 이제 뭐 아들들이라든가 이런 제사장 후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 밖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딸랑딸랑딸랑딸랑 계속 소리 나는 거예요. 근데 소리 안 나면 어떻게 하겠어요? 성소에 들어 못 가요. 성소는 아무나 들어 못 가요. 제사장이 들어갑니다. 매일마다. 그리고 지성소는 더더욱 못 들어갑니다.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성소 바깥에서 사람들은 뭐 하느냐? 아, 소리 듣고, 아, 하나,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을 치지 않고 있구나. 얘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소리 듣고. 그런데 소리 안 나요. 끼를 잡아당겨 보니까 딸랑딸랑 놔두면 안 나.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질질질 끄집어내는 거예요. 끼 잡아당겨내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는 이 가까이 하는 사람을 치지 않는다라는 증거가 뭐냐? 딸랑방울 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가 아직 이 사람과 함께 있다라는 증거가 바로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호흡하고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인생 살면서 우리 바지다 딸랑방울 달리고 다니진 않잖아요. 그러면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머물러 있다는 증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눈 뜨고 호흡을 하고 있다는 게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딸랑방울이 있을 거예요. <laughs> 뭐 나는 뭐 부자 되는 거, 건강을 얻는 거, 나는 부자 돼야 하나님 은혜 받은 거다. 나는 뭐 병치료 받아야 하나님 은혜 받은 거다. 내 자녀들이 다 뭐 좋은 대학 가야 이 하나님 은혜 받은 거다. 사람마다 자기 마음에 딸랑방울이 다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 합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자체가 바로 이 방울이, 금방울이 지금 어, 소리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이어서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시작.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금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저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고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수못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노와 만들지니라.
그러니까 관을 만드는데 머리에다 쓰는 모자죠. 머리에다가 쓰는 모자인데 그 모자에다가 보석으로 여호와 성결이라는 글자를 새긴 패를 만들어서 여기다 붙이고 다니라는 겁니다. 모자에다가 붙이고 다니라는 거예요. 이 아론이 모자를 쓰고 그 모자에다가 패를 붙이고 순금으로 만든 이 여호와 성결이라고 적혀있는 이 패를 붙이고 다니는 원인이 뭐냐? 하나님께서 그를 보실 때에 그는 구별된 자이며 죄를 담당하고 있지만은 또 이렇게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표라는 거예요. 그 모자하고 그 패가. 예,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아론과 함께 있다라는 증거이라는 거예요. 그의 신분과 그의 직책, 예, 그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 큰 식당에 주방에 들어갔습니다. 주방에 있는 사람들이 쉬는 시간이에요. 다 앉아서 놀고 있어요. 누가 주방장인지 모르겠어요. 다 하얀 옷을 입고 있길래. 그래서 누가 주방장이십니까? 그런, 그러니까 주방장이, 주방장이 흰 모자가 있잖아요. 모자를 쓰면서 아예 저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 그 사람이 저예요라고 말하는 말하고 머리에다 쓰는 흰 모자를 보면서 저 사람이 주방장이 맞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아론의 관과 관에 쓰인 패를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는 사람이 누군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가. 하나님의 직책을 감당하는 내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그 은혜를 입은 증거가 뭐냐? 은혜를 입은 증거가 이 모자와 이 모자에 붙은 이, 이 금패다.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라는 거예요. 예. 남 다르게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서 또 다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자녀들 가운데서도 특별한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거를 가리켜 은혜 중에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중에 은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아무나 하나님의 자녀로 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녀들 중에서도 아무나 일꾼으로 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특별한 은혜인 거예요. 특별한 은혜인 거예요. 내가 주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교회에서 직책을 만들고 직책을 맡고 섬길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자, 우리 이어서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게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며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속죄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속옷까지도 만들어 입히는 거예요. 속옷까지. 예. 우리가 회사 다닐 때 유니폼을 줘도 속옷까지 주지 않잖아요. 속옷은 지극히 개인적인 물건이고 은밀한 물건입니다. 어. 저 그래서 선물을 줄 때도 속옷을 선물 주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속까지도 만들어 주라고 이렇게 아론의 속까지도 만들어 주라는 겁니다. 이것은 뭡니까? 속옷은 자기 수치를 덮는 거예요. 자기 수치를 덮는 거예요. 이 수치를 하나님이 덮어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을 때에 나중에 하나님이 뭐로 수치를 가려줍니까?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집어서 그들의 수치를 지어 입어서, 입혀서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섬기는 주의 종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부끄러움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섬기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은밀한 수치까지도 다 덮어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다 은혜인 거예요. 다 은혜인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보게 되면 우리가 다 그 충만한 뜻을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위에 은혜인 거예요. 주를 믿고 믿음으로 사는 것, 또 교회에서 직분 맡고 섬기는 것, 이거 다 은혜 가운데 은혜인 것입니다. 예, 은혜 받은 자들 가운데서 또 다시 한 번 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일을 섬길 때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은 증거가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내가 먼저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가 풍성하게 내 안에 있어야 되고 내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 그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환자가 아파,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도 아파 누워있으면 환자는 병을 못 봅니다. 예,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서 또 특별히 교회에서 직분 맡은 자로서 항상 매일매일마다 자신의 은혜 가운데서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